뭐해? 와! 일 초 컷이야, 일 초 컷? 오케이, 드레이븐 한번, 예, 극방관 드레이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판은 또 저기 팀 물몸이 지금 세 명이야. 내 궁한방에 보내는 그런 어, 극방관 드레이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야지.
top 스몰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스몰더를 한다. 혼줄 나야지 진짜로.
모르는 데가 너무 많아.
그치, 난 점화까지 들었어 진짜 이길라고.
누가 날 따라올 수 있겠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집 갔다 오면 늦지 않아? 와, 거기다 연운 시작을 했네?
주겠어.
이거 어떻게 혼줄을 내줘야 돼? 이거 진짜? 진짜 스몰더가 이거 안 맞아봤구나.
난 너무 잘하잖아.
우선은 도끼를 두 개를 돌려야지만이 맞딜이 되거든요.
퍼스트 블러드.
어, 그러니까 왜 거기서 자꾸 깔짝깔짝 돼, 형. 죽어 죽어 진짜 드레이븐한테 걸리면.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진짜 죽어. 진짜 죽어. 조금만 나와봐. 어떻게 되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떻게 되나 보자고.
음, 기분 최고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까
적에게 당했습니다.
이게 블루팀이 top갱을 오기 쉬운 것 같아. 블루팀이 top갱을 많이 오거든. 내가 퍼플팀 걸리면 좋은 점이 우선 top 후픽을 할 수 있다는 점.
움직일 거면 이 정도는 돼야지.
그런데 대신 단점이 우리 팀이 항상 내려가. 이렇게. 약간 퍼플팀이 안 좋은 점인 것 같아, 이 부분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 한 대가 안 때려줘? 나 위쪽도 한번 와줬으면 좋겠는데, 형. 두 대 맞으시고.
난 뭐 가는 데마다 피바다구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어디서 어, 스몰더를 해. 두드러 어, 맞으실라고. 진짜 두드러 맞아요, 진짜.
독소를 때려야지.
아니 자꾸 깔짝깔짝 되네? 아니 형,
아군이 당했습니다.
물도 형.
아군이 당했습니다.
예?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아무런 어디
뭐야 쓰레쉬. 와 근데 진짜 세긴 세다. 이거 진짜 징수의 촉만 나오면은 진짜 박살 나갔는데?
들리나 죽음이 부르는 소리야.
얘는 뭐 계속 집 갔다가 왔다가.
드레이븐 진가를 빛내줄까? 은근하게?
아 너무 아쉬운데?
난 그렇게 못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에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드레이븐 갱킹 온 대가를 치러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두드려 맞아야 돼.
완벽하다면 또 나지.
아 근데 드레이븐 도끼밖에 너무 어려운데? 예, 카림한테 뺏겼어요. 까깡
움직일 거면 이 정도는 돼야지.
까깡 까깡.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뭐야?
적이 학살 중입니다.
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학살 중입니다.
에스 드레이븐. 아니, 미쳤는데 그냥 드레이븐? 그냥 나오면 뒤지는 거야. 그냥 나오면 뒤지는겨.
부드러워.
요무 가자. 요무. 요무에다가 그 오만에다가 그 다음에 세릴다까지 가면 될 듯? 야 얘는 뭐
음, 기분 최고. 야, 받아라.
와 딜이긴 한다.
완벽하다면 또 나지.
와 라일라이 뭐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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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제압되었습니다.
보여주지.
자크 형 진짜 서운해 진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러분들 정글이랑 듀오 안 하면은 항상 top은 버려지는 라인이 된다고. 원래 한 번쯤 와줄 법한 라인인데도 안 와줘.
능력 좀 볼까? 난 너무 잘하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아, 드레이븐 킬 줬으면 좋았는데 뭐야 이거.
학살 중입니다.
그렇지. 드레이븐 킬 먹어주면서. 스몰더야 너무 나댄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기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S 드레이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케이, 오만까지 가면은 야무지다잉. 그래도 우리 팀이 씨씨기가 좀 있어서 다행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짜크랑 그 쓰레쉬랑 있어가지고 좀 딜 넣기가 좀 편안하긴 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스몰더 스택 백인데 이십 분에?
은근하게 난 그렇게 못해. 너무 쉽잖아.
이게 맞아?
질투들 마지.
포탑을
밤끝에 그냥 세릴다 가자. 밤끝에 세릴다.
완벽하다면 또 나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뭐해? 이게 탑원딜, 이게 탑원딜, 이게 탑원딜.
모르는 거야. 감탄할 시간을 주겠어.
전장의 지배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고통을 맛보여주지.
와, 뭐해? 드레이븐 미쳤고.
꿈이 부르는 소리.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어어어. 우리 팀이 막 유리한 게 아니야 지금.
를 챙겨.
어, 딸려.
아, 좀 세긴 세다 쟤가.
제압되었습니다.
스몰더는 하루 종일 backdoor하고 이거 못 이기는 거 아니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부러운데 이거는?
가를 빛내줄까?
누가 누가 더 못하냐 싸움이야 지금. 진이랑 스몰더랑.
소를 깨라. 완벽하다면 또 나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그냥 무자비합니다. 와, 근데 진도 진짜 못됐다. 사람이 밉다. 사람이 미워.
내가 너무 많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바로 가자 이거. 야, 스몰더 저렇게 하고 이기면 안 돼 진짜로.
은근하게 난
진짜 민폐야. 저 스몰더 저러고 이기는 거는 맞잖아 여러분. 민폐야 민폐. 우리 진도 저러고 이기면 안 되긴 해 진짜로. 우리 진도 저러고 이기면 진짜 절대 안 되긴 한데 짤 수 없지 뭐.
누가 날 따라올 수 있겠어?
세릴다. 와, 미쳤고. 서풍 가자 막템 그지? 와, 오방관 미쳤다. 오방관.
잠깐 감탄할 시간을 주겠어. 고통을 맛보여주지.
스몰더 스택 볼까? 백육십구? 와, 진짜 못 쌓았네. 뭐해?
전설
와! 일 초 컷이야 일 초 컷?
움직이는
전설의
와! <laughs> 딜 미쳤다리 그냥.
적을
도끼는 챙겼고 재물은 어디 있나?
와, 딜 씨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팀이 칭찬까지 해주면서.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와, 깔끔했다. 아주 깔끔했어. 야, 드레이븐 딜량 봐라. 깔끔했죠? 깔끔했어, 깔끔했어. 야무졌다. 어, 미, 예? 아니, 노명예. 예? 아니, 이거 노명예는, 노명예는 아니지, 얘들아. 어, 너무 속상하다.
twenty-nine and I find myself wondering uh, what did happen to the last ten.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m rewind. And nineteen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